뭐뭐만 한다, 뭐뭐만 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저는 제가 좋아하는 먹는 것에다 넣어볼까요?
오.
먹기만 한다. 먹기만 하고 있어요.
아. 食べてばかりいます。
그렇죠. 食べてばかりいます. 자, 여러분은 연습만 하고 있어요.
ばかりいます。練習ばかりいます。
어,
아, 練習し
다 쓸 수 있어요. 練習ばかりしています. 이것도 가능하고 지금 쓴 것처럼.
아.
아, 그리고 여기에다가 똑같이 넣어본다면 練習してばかりいます. 이것도 가능해요. 또는 연습만 하고 있어요.
練習して
똑같이 練習ばかりしています. 왜냐하면 연습은 명사기 때문에 거기다가 ばかり를 붙여서 しています라고 쓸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음. 아.
근데 보통 이렇게 한 덩어리로 된 동사 같은 경우는 어, ています의 중간에다가 ばかり.